슈퍼전대 시리즈 번외 전사 6부 1에서 5부를 먼저 보시고 오세요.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쥬오버드는 새의 남자로 불리는 스스케케 주먼, 어린 시절 야마토에게 왕의 자격을 건넨 인물. 사실 왕의 자격을 건네면서 이글의 주먼 파워도 야마토에게 같이 주었고 그 덕분에 야마토가 쥬오 이글로 변신할 수 있었다고 한다. 같은 배우가 맡은 뒤틀리고 썩은 심성의 쿠사카 미사토와는 달리 따뜻하고 자상한 마음씨와 용기를 가진 인물이다. 초반에만 해도 흑막이거나 뒤통수를 칠 거라는 예상이 의외로 많은 편이었다. 제대로 등장한 에피소드에서 야마토 외에 다른 주먼들에게 적의를 보였고 특히 고향인 쥐랜드에 대한 적의가 상당했던 게 해당 설의 근거가 되었다. 하지만 그 이상으로 배우의 대표 캐릭터가 워낙 그 방면으로 유명한지라 바득마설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많이 오갔다. 하지만 회를 거듭하며 밝혀진 진실은 통순 흑막 같은 배신 전개가 아닌 무거우면서도 진중한 과거였던지라 이후 쿠사카와 엮이는 드립이 확 줄어들었다. 쥬오휴먼은 카자키리 야마토의 외삼촌인 동물 조각가이자 엄청난 대인배, 조카인 야마토뿐만 아니라 세라 일행들을 자신의 집에 머물게 해주지만 세라 일행들이 주먼이라는 사실과 야마토 세라 일행이 쥬오저라는 사실은 모르고 있다. 특이하게도 특정 동물을 조각할 때마다 그 동물의 코스프레를 한다. 색깔은 다름 아닌 핫핑크로 가슴의 문양은 본인 얼굴이다. 또한 비록 개그용으로 나온 번외 전사이지만 어떤 의미로 남자가 핑크인 최초의 전사이자 슈퍼전대 최초로 옐로우 핑크가 모두 남성이기도 하다. 다만 애초에 변신도 아닌 코스프레 쇼인 데다가 제대로 된 액션 씬도 없고 무엇보다 일회용 변신체이기 때문에 대부분 번외는커녕 아예 전사로 취급하지도 않는다. 이후 2022년에 아바타로 전대 돈브라더즈에서 진짜 최초의 남성 핑크인 키지 브라더가 등장한다. 류소 브라운은 기사룡 전대 류소우저의 등장인물 류소 브라운으로 변신한다. 금색과 은색의 길다란 옷과 복면으로 제 몸과 얼굴을 가리면서 거리를 걸어다니는 이문의 복면남. 나다는 육지 류소우저 출신이며 이전 마스터 레드의 제자의 고호 선배로 전형적인 간사이 사투리 캐릭터로 기본적으로는 분위기 메이커이자 개그 캐릭터이지만 때때로 현실주의적이고 냉정한 모습도 보여준다. 전사로서의 재능이 있어 류소우저에 근접했고 본인도 류소우저가 되기를 갈망했지만 끝내 류소우저로 선택되지는 못했다. 여러 차례의 빌드업을 통해서 겨우 아군으로 만들어 놓고서는 바로 다음화에서 신간부 오덴에게 살해당하는 어처구니없는 급전개를 보여줘서 상당한 혹평을 들었다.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소비할 거면 뭐하러 아군화를 시켰냐, 처음부터 레드 강화 폼을 위한 희생양이었던 거냐는 비판이 많다. 덕분에 맥스 류소 레드의 데뷔전은 화려한 연출과 극적인 서사를 장식하고 나왔음에도 욕을 먹은 기이한 에피소드가 되었다. 게다가 공식 사이트에서도 배우의 크랭크업이 올라오면서 나다의 죽음을 완전히 확정시켰다.
키라메이 골드는 공주 마부 신화의 아버지인 오라딘 왕의 친구, 대외적으로는 유명 보석 브랜드인 코코넛 베이의 이거이지만 요돈 해인군의 침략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거를 설립한 키라 메이저의 총사령관이자 크리스탈리아의 기술을 연구하는 과학자이기도 하다. 키라메이 스톤 및 키라 멘탈을 이용한 무기와 아이템, 마진 드링장을 직접 개발하기도 했다. 평소에는 얼퍼진 느낌의 천하태평한 아저씨이지만 사령관으로서 키라 메이저를 지휘할 때는 굉장히 진지하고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준다. 평상시 알로하 셔츠를 즐겨 입고 마부 신하가 지구에 와서 처음 만났을 때도 VR로 하와이의 해변을 즐기고 있었으며 본거지인 코코넛 타워도 야자나무 모양인 걸 보며 굉장히 하와이를 좋아하는 듯하다. 스테이시저는 스테이시가 기어 토징거로 암흑 체인지한 모습으로 기어 토징거를 정맥에 주사해서 변신한다. 47화부터는 다른 이들처럼 앞으로 싸서 변신한다. 이름은 스테이시와 카이저의 어원인 시저를 노린 것이며 모티브는 배틀 재팬. 보관 형태도 다르게 보면 3을 한자로 쓴 모양으로 볼 수 있다. 다크전대 기어로 가짜 슈퍼전대를 소환할 때는 각각의 슈퍼전대 멤버의 색상이 나타난 뒤 겉부분이 박살나면서 모습이 드러나며 가짜 슈퍼전대 로봇의 경우 석화된 DS 완구 박스가 솟아오른 뒤 거대 로봇이 출현한다. 단 다크전대 기어를 너무 많이 사용하면 에너지가 빨리 고갈되어 소환했던 전대 혹은 로봇들이 일시에 사라진다. 악의 전대 포지션이지만 젠카이저처럼 변신씬과 나노리 뱅크씬이 존재한다. 변신 후 소개 장면에서 뒤에 나오는 한자는 이거로 음독으로 읽으면 스테이시저로 읽을 수 있다. 한자만 보면 높다, 황제, 위엄 등 온갖 높은 지위 한자를 스테이시저에 맞춰 모아놨음을 알 수 있다. 젠카이 레드는 젠카이 레드가 기어 틀린 거로 체인지 전개한 모습. 젠카이저의 팔레트 swap 버전으로 모티브는 젠카이저와 같은 아카레인저. 필살기는 역대 레드의 전용 무기 중 검 종류의 비율이 대다수였던 것을 의식한 듯 기어 틀린 거의 총구로부터 화염을 내뿜어 빔으로 이루어진 칼날을 생성하는 기술이다. 당근 월드의 젠카이저가 공격을 당했을 때도 잠깐 변했었다. 동물전대 쥬오저의 바데처럼 주인공이 고시키다 카이토랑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중요한 전사로 추측되었으나 알고 보니 꿈속의 허구 인물이었던 것으로 드러났다. 카이토는 꿈에서 깨자마자 젠카이 레드를 언급했으나 당연히 젠카이저 멤버들은 누구냐는 반응을 보였다. 다시 말해 젠카이 레드는 카이토가 역대 슈퍼전대 리더들 중에서 유일하게 빨간색이 아닌 것에 대한 큰 고민으로 생겨난 카이토의 무의식이라고 나타내는 존재라고 볼 수 있다. 투카이 플린트는 지로서 기계전대 젠카이저의 쇼에서 등장하는 전사이다. 2022년 2월 시어터 지로서 젠카이저 쇼에서 사고이긴 했지만 스페셜 기어로 변신했다. 슈트 디자인은 투카이저의 색을 은색으로 바꾸고 어깨 장식과 치마가 추가됐다. 스테이지 쇼 한정 폼인 만큼 추후 영상 매체에서 등장할 가능성은 한없이 낮았고 그 이후 투가이저, 고카이저 6월의 신부는 너구리 맛에서는 투가이저 플린트가 등장했다.
이저는 기계전대 젠카이저 악역이자 젠카이저 사이드의 중간 보스, 이제 로데가 뽑은 키카 이토피아 왕조 토지 텐트의 새 실험 병사이다. 본래 고시키다 부부가 젠카이저의 디자인 후보로 생각해둔 정의를 가지는 선역의 전사인데, 이제 로데가 고시키다 이사오의 뇌에서 정보를 찾아내서 완전하게 악의를 가지는 악역의 전사로 보내 탄생시켰다. 모티브의 경우 특유의 헤드 조형 때문에 닌자 캡터라는 추측이 있는 한편 빨간 기반의 망사 구조인 전체적인 디자인과 전체적인 형상이 거미를 닮았다는 것을 근거로 스파이더맨이 모티브가 아니냐는 추측도 있었다. 그 후 젠카이저 완전 독본에서 닌자 캡터가 모티브임이 밝혀졌다. 작중 설정상으로 히카이저의 외형은 고시키다 박사 부부가 젠카이저의 구상 디자인들 중 한 가지였다고 한다. 그리고 이걸 통해 셋장은 토지 텐드가 쓰는 기어들은 고시키다 박사 부부의 연구 자료를 이용해 만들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기본적으로 토지 텐트의 월드들을 지킨다는 목적으로 움직이며 젠카이저 일행에게도 잘 부탁한다는 식으로 자기 소개를 하는 친화력을 보여주고 복고와우스에게도 깍듯이 대하면서 복고와우스가 하카이저에게 스테이시를 능가하는 능력일지도 모른다고 평가하자 그에 일단 동의하면서도 아직 겨뤄본 적은 없습니다만 이라고 덧붙여 겸허한 모습까지 보이는 듯 전체적으로 악역이라기보다는 전형적인 히어로에 가까운 상당히 호감형인 성격이다. 이는 히카이저의 디자인 베이스가 본래 젠카이저의 초기 디자인, 즉 히어로인 영향도 있는 것으로 보인다. 슈퍼전대 시리즈 번외 전사 7부를 기대해주세요.